You remember when we were out last week? I met this girl. Yeah, what about it? Well, she blocked me on Tinder.
What? Seven days since she left, I'm still the way she dressed, I mean, woof, the way she smelled, made my every cell scream rum bum bum bum.
안녕하세요, 문바입니다. 이번에 구매한 녀석은요, 점장 모형에서 나온 정장 아니고 점장, 어느 지점 점장인지 뭐 아마 예전에 그 발바토스 메탈 프레임을 출시했던 업체인 것 같아요. 프리덤, 저스티스, 프로비던스 세 가지 kit의 메탈 프레임을 발매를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것도 작년인가 예약을 받았는데 완전 까먹고 있는데 왔더라고요. 박스는 뭐, 뭐 지금 나오나? 음, 모르겠어요. <laughs> 뭐 어디로 접속은 되는데 뭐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분명히 나와 있네요. 프리덤이랑 저스티스, 프로비던스.
Huh. Who knew a Tinder date could make me feel this way? Huh.
이 녀석들을 구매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세 kit의 특징은 허리였나요? 고관절이었나? 프레임이 약합니다. 그래서 이런 메탈 프레임으로 교체를 해주면 좀 더 튼튼해지겠죠.
Huh. Who knew a Tinder date could make me feel this way? Now I'm in love and I'm ready to play. Wrote her a text like, hey baby, do you wanna hang out? But then she goes, she run around, run around,
꼭 피자 박스 같이 생겼네요.
run around, run around, run around in my head, I can't let go.
오! 나사도 하나 들어가는 거 보니까 어딘가에 채워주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래, 너는 메탈인 건 알겠는데 얘는 왜 들어온 거지? 그냥 플라스틱이죠. 음. 이 조인트들도 같이 교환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오, 프리덤 뿔이네요. 이건도 메탈 parts입니다. 따로 도색이 되어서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디테일하게 이 안테나 뒤쪽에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습니다. 음, 도색 상태가 그렇게 훌륭하진 않습니다. 음. 그리고 데칼이 들어있네? 왜지? 외장 부품도 없는데 데칼이 왜 들었을까요? 뭐 아마 설명서는 다 똑같은 걸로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어차피 프레임을 같이 공유를 하니까 프로비던스 이 부품만 설명서에 추가되어 있고 아마 똑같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 장짜리 설명서 하나 들었고, 오, 방금 끔찍한 생각을 했어요. 이걸 억지로 탁 열다가 부품들이 팍! 사람은 도구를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. 음. 어이씨, 어이씨. 사람은 도구를, 이게 어깨인가? 여기 조인트가 하나 삽입이 되어서 조립되어서 오네요. 근데 이런 메탈 파츠들은 진짜 쇠가 맞나? 궁금하네요. 저번에 자석에 대보니까 안 붙는 것 같던데. 그렇다면 자석에 한번 대어봐야 하는데 자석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그렇겠지. <laughs> 이것도 조립을 해봐야 될 텐데 언제 조립하지? 밀린 것도 많은데. 그래서 요놈들을 살펴볼 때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좌우 대칭인 부품, 그런 부품들을 잘 봐야 됩니다. 간혹가다 대칭이지 않고 똑같은 부위가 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깨물어 볼까? 여기가 허리 같은데 허리 움직임이 빡빡합니다. 아주 느낌이 좋아요. 좌우로 움직이고 앞뒤로도 빡빡하니 좋았어. 딱딱 잘 들어맞고 조립만 잘 된다면 아주 훌륭할 것 같아요. 이 프레임 다 합치면 이제 무게가 제법 나가겠죠. 묵직하니 그런 키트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금액은 카페에서 공동구매 같은 배송비 빼고 개당 이만 원. 싼 건지 비싼 건지. 그래서 나머지 박스들은 따로 제가 검수해 보는 걸로 하고, 이번에는 프리덤 저스티스 프로비던스 메탈 프레임 파츠를 언박싱 해 봤습니다. 혹시라도 먼저 받으셔서 조립해 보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조립감이 어떤지 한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아마 조립하는 영상은 올리지 못할 것 같아요. 올린다 하더라도 일 년 후에나 올릴까? <laughs> 그럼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 다음에 또 봐요. 제발 안녕.
Now I'm in love and I'm ready to play. Wrote her a text like, hey baby, do you wanna hang out? But then she goes, she run around, run around, run around, run around, run around in my head. I can't let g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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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all I think about, think about, think about, think about, think about, think about her. What did I do wrong? What did I do wrong?